지금 그렇지 않아도 소상공인들 먹고 살기 힘들어서 다 죽겠다고 아우성인데 그게 더 가중 어려운 게 가중될 것 같아서 심히 걱정스럽습니다.
네네네. 네. 네. 네네, 맞습니다.
예.
일단 우리 이게 이게 뭐 <clears throat> 저희도 이제 이 보니까 이게 지역에 이제 단양 쪽이지만 뭐 영천 쪽에든 뭐 이게 반대쪽에 있는 이 국민들도 다 나오셨어요.
예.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이게 뭐 그 해당 지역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 단양 전체의 어떤 문제다라고 좀 생각하시는 거죠.
전체 지역의 문제겠죠?
네, 네.
영향이 다 갈 테니까.
그렇죠. 네, 맞습니다.
예.
그리고 또 단양 팔 경 중에 삼 경이 거의 물에 잠긴다는 얘기잖아요. 그죠? 예.
예, 예.
그러니까 야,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그 어떤 정책을 정부에서 이게 지역 주민과 전혀 의논도 없이 예, 한다는 것 자체도 우리 국민을 무시하는 거고, 그죠?
네. 네. 뭐 이런 거 중앙정부에서 할 때는 이제는 민주적인 이 시대에 그 지자체나 이런 데하고 같이 의논할 수 있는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
예.
왜냐면 지금 뭐 사십 년 전에 충주댐을 건설할 때 그때하고의 상황은 다르, 다르니까 그죠?
어, 완전히 다른 상황이죠.
예, 예, 네, 맞습니다.
예. 지금 얼마나 저 민주화돼 있습니까? 모든 사회 각 부분에서.
예, 네, 맞습니다.
근데 그때 뭐 사오십 년 전에 그런 시대하고 비슷한 그런 그 중앙에서 그 그런 행태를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죠?
예, 행태를, 예. 네, 하여튼 뭐 이 소상공인 쪽에서도 최대한 우리 백 퍼센트 백지할 수 있도록 많이 해주십시오.
예. 예. 소상공인도 열심히 동참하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단양천댐.